이번 문제는 fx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걸 만족하는 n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n은 자연수인데, 자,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얘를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 이 값이 0이 돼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이 될 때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식이 뭐가 있을까? 많이 강조를 하는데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지. 자, 이거 말고 비슷한 식이 하나 더 있잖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0일 때, 그때는 x세제곱이 1인데 여기서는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지. 자, x세제곱이 1이라는 거는 x랑 x4제곱이 같다라는 얘기고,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x랑 x7제곱이 같다라는 얘기야. 결국엔 주기가 얼마란 얘기야? 주기는 우리가 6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주기가 6인 x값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들어갈 n 자체를 6개의 정수로 우리가 나눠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그래서 n을 6k, 그 다음에 n을 6k 플러스 1, 그 다음에 n을 6k 플러스 2, 그 다음에 n을 6k 플러스 3, 그 다음에 n을 6k 플러스 4, n을 6k 플러스 5로 우리가 이렇게 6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 자, n이 6k일 때 이 fx에 있는 이 식은 어떻게 정리가 돼? x의 12k 더하기 x의 6k 플러스 1이지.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인데 짝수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얘는 3이 돼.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제외를 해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얘를 대입했을 때는 x의 12k 플러스 2 더하기 x의 6k 플러스 1 더하기 1이지. 자, 얘는 뭐랑 같아? x제곱. 얘는 x 더하기 1. 이렇게 해보니까 우리가 얼마의 값을 갖는지는 잘 모르겠어. 2x지. 그 다음에 6k 플러스 2를 대입했을 때는 x의 12k 플러스 4 더하기 x의 6k 플러스 2 더하기 1인데 얘는 x의 4제곱이니까 x 4제곱은 뭐랑 같겠어?
마이너스 x와 같겠지? 마이너스 x 더하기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1이잖아. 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뭐야? 얘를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대입했는데 이때 uk 플러스 2를 대입했을 때 fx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즉 이 식과 똑같이 나오잖아. 그래서 얘는 0의 값을 가져. 그러니까 우리는 1하고 20 사이에 uk 플러스 2의 형태의 숫자를 찾아주면 돼. 얘는 안 되는 거였고. 자, 여기서도 보자. 내 차례대로 대입을 해볼게. 12k 플러스 6 더하기 x 12k 플러스 3 6k 플러스 3이지? 더하기 1. 자, 얘는 똑같이 1의 값을 갖고 얘는 마이너스 1의 값을 갖기 때문에 얘는 1의 값이 나오고 얘도 안 되지? 그 다음에 6k 플러스 4를 볼까? 12k 플러스 8 더하기 x의 6k 플러스 4 더하기 1인데 우리가 지금 이걸 보면 12k 플러스 6승의 x제곱을 더했기 때문에 x제곱. 얘는 우리가 아까 여기서 구해왔지? 6k 플러스 4, 즉 x의 4승은 마이너스 x와 같잖아. 더하기 얘도 똑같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왔기 때문에 0의 값을 가지지. 그래서 6k 플러스 4의 숫자들을 찾아주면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x는 12k 플러스 10 더하기 x의 6k 플러스 5 플러스 1인데 얘는 우리가 뭐랑 같아? 마이너스 x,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그래서 이 값은 만족하지 않지? 그래서 가 조건에 의해서 6k 플러스 2의 형태의 숫자와 6k 플러스 4의 숫자의 형태를 우리가 찾아주면 됩니다. 자, 1하고 20 사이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때 k 값은 뭐를 가질 수 있어? 0하고 1, 2, 3. 그치? 그리고 여기서는 k 값이 0, 1, 2, 3은 안 되지. 우리가 만족하는 k 값이 몇 개 있어? 각 경우에 여기는 4개, 그리고 여기는 3개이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n 값이 몇 개가 있다는 얘기야? 7개가 있다라는 얘기지?
이번 문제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조건이 있어. F4는 홀수. 그리고 이 문제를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정의역이 크면 함수값도 크다라는 얘기야. 그치? 정의역이 크면 함수값이 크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F4는 홀수라는 조건 때문에 우리가 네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 왜냐면 홀수가 치역에 9개가 있어. 치역이 아니라 공역이지? 공역에 4개가 있어. 공역에. 그래서 F4가 될 수 있는 건 4가지인데 문제는 정역이 크면 함수값도 커지기 때문에 4가 3이나 5에 대응이 돼버리면 우리가 1, 2, 3이 대응될 곳이 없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 조건 두 개를 우리가 한꺼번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F4가 절대 3 그리고 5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눠서 풀 수 있지. F4가 7일 때 그러면 남는 정의역은 무조건 3개인데 7이면 공역은 4개가 남을 거 아니야. 그럼 4개 중에 우리가 3개를 골라서 1, 2, 3의 크기대로 대응을 시켜주면 돼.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4개 중에 3개를 골라내기만 하면 되지. 그래서 F4가 7일 때 우리는 4개 중에 3개를 골라낸다. 4 combination 3. 그래서 4가지. 그리고 또는 F4가 9일 수도 있잖아. 9일 때는 치역이 몇 개, 공역이 몇 개가 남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6개 중에 3개를 골라내면 되지. 6 combination 3. 그래서 자, 이렇게 약분시키면 몇 가지지? 20가지지? 따라서 총 경우의 수는 24가지야. 우리가 이 조건에 맞는 함수는 24개가 있다라는 거지. 자, 이번 문제는 우리가 그래프에서 fx와 gx의 관계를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두 근의 합과 그 다음 그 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 fx를 그래프만 보고 우리가 식을 좀 세울 수가 있어. Fx는 k 곱하기 k는 양수가 되겠지? x-b, x-c.
자, 우리가 k는 양수라고 잡고, 그 다음에 gx는 우리가 직선이지. 직선인데 기울기가 0보다 작고 y절편이 0보다 크지. 그래서 mx 플러스 n이라고 둘 건데 m은 0보다 작고 n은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놓고 우리가 문제를 시작을 할 거야. 자, 근데 기역에서부터 우리가 살펴보면 f-x가 0일 때 두 근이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기역 문제를 풀 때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보면 되지. 그치? 그래서 fx를 이렇게 바꿔놨을 때 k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x 마이너스 c라고 두면 얘는 어떻게 돼? k x 플러스 b x 플러스 c가 되지. 여기에 두 근이 얼마야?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지. 그래서 우리는 기역의 그리는 옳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자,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두 번째는 b 플러스 c라고 얘기를 하면 fx의 두 근의 합이 되는 거고, a 플러스 d라고 얘기를 하면 얘는 뭘 나타내? 얘는 fx랑 gx가 같다라고 했을 때의 두 근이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두 개를 같다라고 둘까? 자, 얘는 fx랑 gx랑 같다라고 했을 때 k 이거 좀 풀어줄게. 자, 이렇게 둘 수 있고 얘는 뭐랑 같아? Mx 플러스 n이라고 둘 수 있지? 자, 그래서 식을 좀 정리를 하면 kx제곱 마이너스 k b 플러스 c 더하기 m, 이렇게 1차항의 계수는 이렇게 정해주고, 그 다음에 kbc 마이너스 n은 0 이렇게. 자, a 플러스 d가 두 함수가 같다라고 했을 때 근이기 때문에 a 플러스 d는 어떻게 돼? A 플러스 d는 k b 플러스 c, 아니네. 다시 k분의 b 플러스 c 더하기 k분의 m, 우리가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했어? K가 0보다 크다라고 했고 m은 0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이 0보다 커 작아? 작지? B 플러스 c에서 음수를 더했을 때 a 플러스 d가 나왔어. 이건 무슨 뜻이야?
A 플러스 D가 B 플러스 C보다 작다란 얘기지. 그래서 니은 보기는 우리가 틀렸다고 볼 수 있어. 자, 그리고 마지막 디귿을 보면 fx랑 g-x의 두 근의 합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실제로 디귿을 우리가 살펴볼까? 자, fx는 그냥 그대로 두고 g-x는 우리가 마이너스 mx 플러스 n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 자, 여기에서 fx랑 gx를 같다라고 넣었을 때, 자, 다시 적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이 성립하잖아. 우리가 다시 한번 구해볼까? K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c 마이너스 m이겠지? 1차항의 계수를 이렇게 주고 플러스 kbc 마이너스 n은 0이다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k 두 근의 합은 얼마야? 두 근의 합은 우리가 b 플러스 c 분의 b 플러스 c에 마이너스 k분의 m 이렇게 둘 수 있겠네. 자, 우리가 아까 지금 지워졌지만 a 플러스 d는 b 플러스 c 더하기 k분의 m이라는 식이 분명히 있었지? 그러면 k분의 m은 뭐랑 같은 거야? k분의 m은 b 플러스 c를 a 플러스 d에서 뺀 거랑 같잖아. 그래서 이 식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플러스 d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둘 수 있겠지. 그럼 이 값은 뭐야? 2 곱하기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플러스 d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두 근의 합이 이거랑 똑같네. 그러면 우리는 디귿도 옳다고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이번 문제는 정확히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도형이 어떻게 그려졌을 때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우리가 생각을 좀 잘해야 돼. 자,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x 이 직선 위에 p점이 존재하는데 얘네들이 이 P점에서 우리가 원의 접선을 두 개를 그었을 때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이다. 그럼 그래프가 마이너스 x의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에서 선을 두 개가 그었을 때 이렇게 대칭돼야 되지. 근데 여기에서 자, 마이너스 x지. 여기에서 얘네들이 대칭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이 두 직선은 기울기가 1인 직선에도 대칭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원의 중심이 딱 대칭을 이루기 좋은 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을 한번 그어볼게. 기울기가 1인 직선을 딱 그었을 때 1인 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 이 점을 P점으로 잡으면 우리가 이렇게 접선을 긋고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우리는 y는 마이너스 x의 이 두 직선이 대칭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해주면 될까? 2,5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과 y가 마이너스 x의 이 직선의 교점을 구해주면 되지. 그래서 자, 2,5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 y는 1 곱하기 x 마이너스 2 더하기 5, 즉 x 플러스 3이지. 이 직선과 y는 마이너스 x, 이 두 직선의 교점을 보여주면 된다는 얘기야. 자, 마이너스 x랑 x 플러스 3의 교점을 구해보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그럼 P점의 좌표가 나오잖아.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이지. 그래서 원점하고의 거리를 구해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OP의 길이는 사실 얘가 45도기 때문에 루트 2를 곱해주면 되지. 그래서 2분의 3에 루트 2를 곱한 것, 즉 2분의 3루트 2가 거리가 되겠습니다.